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와이비엠 종로 이포유 센터에서 speaking이 되는 영작문을 강의하고 있는 정은승 강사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TOEIC Writing 정기 시험 실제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다른 시험에 비해서 정보가 많지 않기 때문에 궁금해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또 어쩌면 토익 Writing이라는 테스트가 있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강의 도입 부분에 제가 토익 Writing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과 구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은요, 실제 TOEIC Writing 테스트를 본 수험자 중에서 레벨 칠을 받은 수험자의 답변을 공개하겠습니다. 이티에스 채점관들이 채점을 한 것을 바탕으로 어, 왜 이 수험자가 레벨 칠을 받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저희가 좀 더 정확한 문법, 또 올바른 표현으로 수정한 것이 아닌 실제 레벨 칠을 받은 수험자의 답변을 공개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 보시면서 아, 이렇게 글을 쓰게 되면은 레벨 칠을 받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신다면 정말 유익한 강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함께 TOEIC Writing 정기 시험 실제 문제에 대한 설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가 내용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면 유익하시겠죠, 여러분? 어, 적절한 어휘를 사용을 하고 또 올바른 문법으로 문장을 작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간단한 정보, 질문, 지시, 이야기 등을 전달하기 위하여 복수의 문장으로 구성된 문장을 작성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복잡한 생각을 표현할 때 상황에 맞는 이유, 근거, 설명 등을 하면서 복수의 단락으로 구성된 문장을 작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이 TOEIC Writing 테스트는요, 영작을 통해서 영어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지를 측정하는 시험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시행 방법도 궁금하시죠, 여러분? TOEIC Writing 테스트는 이티에스에서 인증하는 시험센터에서 기존의 지필 방식인 토익 시험과 달리, 즉 토익처럼 이제 손으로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컴퓨터상에서 자판으로 입력하는 씨비티, 즉 Computer Based Test 방식으로 시행이 됩니다.
씨비티 방식으로 공정하고 또 표준화된 방법으로 시험이 진행이 됩니다. 수험자의 답변은 모두 파일로 저장이 돼요. 그리고 이티에스의 전문 채점관들은 시험 후 약 오 일 이후에 채점을 완료하고 수험자들에게 성적을 제공하게 됩니다. 좀 궁금하셨던 것들이 많이 좀 풀리셨나요, 여러분? 자, 그렇다면은 이제 여러분과 함께 아, 이 시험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이 TOEIC Writing 테스트는요, 총 세 개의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파트, 총 다섯 개의 문제가 출제되는 question 일에서부터 오 번까지 사진 묘사 파트입니다. 제시어가 두 개 나올 거예요. 그 두 개의 제시어를 가지고요, 하나의 문장을 만드시는 겁니다. 바로 사진에 근거한 이제 하나의 문장을 만드시는 거고요. 문항수는 총 다섯 개가 나옵니다. 그리고 총 팔 분 동안 다섯 개의 사진에 여러분이 답변을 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좀 주의하실 것은 하나의 사진당 팔 분이 아니라 팔 분 동안 다섯 개의 사진을 보고 답변을 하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자, 그 다음 Part 투, 바로 이메일 쓰기고요. Question 육 번과 칠 번입니다. 이메일을 읽고 답변을 작성하시는 거예요. 문항수는 총 두 개가 나오게 되겠고요. 문제당 십 분, 총 이십 분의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이 Part 투 이메일 쓰기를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마지막 Part 쓰리, 바로 에세이 쓰기입니다. 에세이 문제를 읽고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기술하시는 겁니다. 문항수는 총 한 문항이 나오고요. 시간은 총 삼십 분 동안 보시는 게 됩니다. 그래서 에세이 문제를 읽고 아이디어도 정리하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기술하시는 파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장 궁금한 채점이죠, 여러분. 채점은요, 레벨 일에서부터 구까지 있습니다. 최고점은 바로 레벨 구, 이백 점 만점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번 강의에서 레벨 칠, 레벨 칠을 받은 우리 수험자의 답변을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고 이 강의를 보신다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여러분. 자, 그렇다면요, 이제 본격적인 Part 원, 바로 question 일에서부터 오, 다섯 개의 문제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어떻게 하면 Part 원을 잘 볼 수 있는지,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제가 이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문제 수는요, 총 다섯 개가 나옵니다. 답변 준비 시간은 없습니다. 이제 화면에 사진이 나오는 그 순간부터 시간이 측정이 시작이 됩니다. 그 답변 시간은 이제 팔 분이 될 텐데요. 꼭 기억하셔야 될 건 사진 하나당 팔 분이 아니라 사진 다섯 개를 팔 분 동안 여러분이 답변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진 하나를 보다가 어, 잘 모르겠어 라고 생각이 된다면 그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서 답변을 먼저 시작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다시 돌아오셔서 원래 일 번에 있었던 문제의 답변도 쓰고 수정을 모두 하실 수 있습니다. 팔 분 안에 다섯 개의 사진에 답변을 해야 한다라는 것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총 점수는요, 삼 점이 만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구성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 다섯 개의 문제 중에서 세 개의 문제는요, 주어, 동사, 목적어, 단순 조합의 형태가 나옵니다. 제시어가 두 개가 나오는데요. 그 제시어들은요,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접속사, 전치사들의 조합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두 문제에 있어서는요, 여러분, 바로 종속 접속사가 나오게 됩니다. 종속 접속사가 나오면 아무래도 뒤에 문장이 조금 길어지겠죠. 그래서 우리 수험자가 이 종속 접속사를 알고 있는지, 그죠? 알고선 활용을 했는지를 보는 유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요, 이티에스에서 제공하는 response description이 있습니다. 최고점 삼 점, 이 점, 일 점, 그리고 마지막 영 점까지 이렇게 뭔가 영어로 길게 써있죠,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한국어로 또 여러분들이 제일 받고 싶어 하시는 고득점 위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최고점인 삼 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 일단 주어진 두 개의 제시어가 모두 적절히 한 문장에 적용이 되었을 때입니다. 사진과 어울리기도 해야겠지만요. 제시어 두 개가 반드시 한 문장 안에 들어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 사진과 문장의 연관성이 있어야 합니다. 사진과 전혀 상관없는 문장을 영작을 하면 안 되겠죠, 여러분. 제시어를 가지고 한 문장을 만드는데 사진과 연관성이 있어야지 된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 문법적인 오류가 전혀 없어야 합니다. 문법적인 오류가 없어야지만 바로 최고점인 삼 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삼 점보다는 조금 부족한 이제 이 점을 받게 되는 경우 한번 볼까요?
제시어의 부적절한 사용, 즉 각각 다른 문장에 사용을 하거나 틀린 형태를 쓰게 된 경우입니다. 꼭 한 문장 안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진과 문장의 연관성이 있을 때, 그렇죠. 제시어가 사진과 반드시 연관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의미를 해치지 않는 한 개 또는 두 개 이상의 문법적인 오류가 있을 때 바로 최고점 삼 점보다는 조금 부족한 이 점을 받게 되시는 거예요. 자, 기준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실제로 여러분이 TOEIC Writing 테스트를 보시게 될 때 이제 Part 원 사진 묘사에서 보이는 실제와 굉장히 흡사한 화면입니다. 이렇게 사진이 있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제시어가 두 개 등장합니다. Climb stairs가 나왔네요. 이 두 개의 단어를 가지고 한 문장을 만드시는 겁니다. 그럼 우리 이번에 레벨 칠을 받은 수험자는 어떻게 문장을 만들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Two ladies are climbing the stairs 라고 영작을 했네요, 여러분. 자, 보시면 두 명의 여자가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두 명의 여자가 계단을 오르고 있는 중이야 로 이제 문장을 만들었죠. 그래서 climb이라는 지시어 들어가 있고요. stairs라는 지시어가 들어 있습니다. 제시어 두 개가 모두 들어가 있고요. 사진과의 연관성도 매우 높은 바로 high score를 받은 답변으로 보여집니다. 제시어가 모두 들어가 있고 사진과 어울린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여러분? 자, 그렇다면 그 다음 볼까요? Question two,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 지시어가요, near 그리고 water 나왔습니다. 이 사진과 맞게 우리 레벨 칠을 받은 수험자는 어떻게 영작을 했는지 한번 보실까요? There are a lot of people near water in the port 라고 영작을 했습니다. 보시면 이제 항구에서 물 가까이에 많은 사람들이 있다라고 문장을 만들었네요. 지시어 near water 두 개가 모두 들어가 있고요. 사진과의 연관성도 매우 높아 보입니다. 이 답변 또한 high score를 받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사진과의 연관성이 높은 거 느껴지시죠, 여러분? 자, 그렇다면 세 번째 question 쓰리입니다. 자, 보시면요. 지시어가요. cook 그리고 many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한 요리사가 뭔가 요리를 하는 것이 나타내는 사진이죠. 그럼 우리의 레벨 칠을 받은 수험자 어떻게 영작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The chef cooked a lot of food in many pots 라고 영작을 했네요. 보면 요리사가 많은 그릇들에 이제 많은 음식들을 요리를 했다라고 문장을 만들었습니다. 지시어 cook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many까지 들어 있습니다. 지시어 두 개가 들어갔고 그림과의 연관성이 높은 바로 high score를 받은 답변으로 보여집니다. 제시어 두 개가 들어간다는 게 참 중요하구나. 한 문장을 만들어야 되는 거구나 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죠, 여러분? 자, 그렇다면 question four, 네 번째 사진입니다. 자, 사진에는요, 두 명의 남자가 뭔가를 들고 있어요. 그리고 제시어는 because heavy가 나왔습니다. 아까 제가 구성에서 종속 접속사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그 부분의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레벨 칠을 받은 수험자 어떻게 영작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답변 한번 보겠습니다. Two guys hold that furniture together because it is too heavy to be held by one person 이라고 영작을 했네요. 와, 잘했죠, 여러분? 두 명의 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명의 남자라는 것도 사진에 묘사를 해줬죠. 사진에 있는 것을 답변에 설명을 잘 해줬습니다. 그리고 지시어도요. Because 그리고 heavy가 들어 있습니다. 지시어가 두 개 모두 들어갔고 사진과 어울리는 문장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답변 또한 high score로 보여집니다. 사진과 연관성이 깊어야지 된다라는 것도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 바로 마지막 문제인 question five, 다섯 번째 사진입니다. 사진에 이제 여자가 있고요. 약간 곱슬머리를 한 여자가 있습니다. 모자를 쓰고 있는 것 보이시죠, 여러분? 지시어는 try on, before 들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제시어를 적절하게 한 문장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의 레벨 칠을 받은 수험자는 어떻게 영작했는지 한번 볼까요? The woman with the curly hair is trying on many types of hats before buying one of them. 곱슬머리를 한 한 여자가, 그죠? 많은 종류의 모자를 써보고 있는 중입니다. 왜 여러분? 그것들 중에 하나를 사기 전에 라고 이제 영작을 했네요. 제시어에 해당하는 바로 try on 들어가 있고 여러분. 그리고 before까지 모두 활용을 잘했습니다. 제시어 두 개를 한 문장을 만들었고요. 사진과의 연관성도 굉장히 높죠. 이 답변 또한 high score를 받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보시면 파트 일에서는요. 제시어 두 개를 한 문장 안에 꼭 넣어야 된다라는 것, 또 사진과의 연관성이 높아야 된다라는 것을 잘 기억하신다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다음번 강의에서는 파트 투 이메일 쓰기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